네, 그럼 지금부터 2021 제17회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 폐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1일부터 13일까지 2박 3일 동안 울산광역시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저희들이 개막식을 시작했었고요. 잘 아시다시피 11일 날 환경교육도시 우리 성과 발표회를 시작으로 또 12일에는 환경교육 프로그램 경진대회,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학생 환경교육 프로그램 사례 발표대회 등을 통해서 1년 동안의 한국 환경교육의 여러 발자취와 성과들을 나누는 아주 멋진 행사였습니다. 오늘 행사가 있기까지 울산광역시 환경교육센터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고요. 또 긴 시간 동안 여러 행사를 준비하느라 많은 애를 써주셨습니다. 폐회식에 앞서 먼저 우리 울산광역시 환경교육센터 허황 센터장님을 모시고 인사 말씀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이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울산 인재평생교육진흥원 원장 허황입니다. 제17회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의 뜻깊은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환경부 한정애 장관님, 울산광역시 송철호 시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이 자리를 준비하느라 고생하신 관계 공무원, 환경교육 네트워크 관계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청명한 하늘과 국가정원의 아름다운 환경 속에서 진행된 제17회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의 성공적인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환경교육 한마당이 환경교육과 평생교육을 만나다 라는 주제로 진행되었다는 것에 대해 매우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평생교육은 시민의 삶 속에서 함께하는 생활형 교육입니다. 이미 환경교육이 사회의 중요한 주제로 자리 잡고 있지만 크게 부각되지는 못했습니다. 이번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을 계기로 환경교육의 중요성과 필요성이 더욱더 부각되고 시민교육을 통해 환경교육이 실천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울산광역시는 산업도시에서 생태환경도시로 변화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현재 기후위기 시대라고 말합니다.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환경교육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일찍이 울산은 환경교육의 필요성을 인지하고 시민의 삶 속에 스며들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환경교육센터를 평생교육진흥원에 위탁하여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간 많은 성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앞으로 울산인재평생교육진흥원은 기존의 평생교육 네트워크를 적극 활용하여 환경교육 확대에 더욱더 노력할 것입니다. 환경교육센터 또한 울산 시민과 함께 환경인식 개선과 실천의식 함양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우수한 환경교육 프로그램을 시민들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17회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의 성공적인 개최를 축하드리며 2021년 올 한 해도 건강하게 잘 마무리하시기를 기원하며 인사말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장님 고맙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작년 11월 정도부터 오늘 행사가 준비된 걸로 알고 있고요. 그간에 울산 광역환경교육센터 그리고 관계 단체 시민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2박 3일간의 제17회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이 성과적으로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의 가장 큰 성과는 제가 기억하기로 전국의 광역시도 중에 5번째로 울산 환경교육도시 선언이 이루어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제가 내용을 보니까 울산형 환경교육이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울산이 자랑하는 자연환경을 배경으로 울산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해서 일상적인 환경교육을 진행하겠다라는 아마 그런 계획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선언이 이후에 아마 울산 광역환경교육센터를 기반으로 잘 추진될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요. 그 준비 과정에서 많은 분들의 도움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럼 이어서 제17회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의 가장 하이라이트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마다 저희들이 프로그램 경진대회를 하고 우수한 입상자들에게 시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17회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 환경교육 프로그램 경진대회 입상자에 대한 시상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환경교육 프로그램 경진대 입상자는 환경부 장관상 3명에게 저희들이 시상을 하게 되고요. 다음으로는 한국환경교육네트워크 상임 대표님의 이름으로 세 분께 저희들이 시상을 할 계획입니다. 자, 그러면 세 분의 입상자를 저희들이 발표를 해드리고 영상으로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경부 장관 수상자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장 이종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립백두대간수목원 교육서비스실에 근무하고 있는 전수향입니다.
2021년 제17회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 프로그램 경진대회에서 뜻깊은 수상을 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우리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은 한반도의 생태축인 백두대간과 고산지역의 식물자원을 수집, 보존, 연구함으로써 생물 다양성을 증진하고 전시 교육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대국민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사라져가는 야생식물 종자의 정보를 기록하는 종자 바코드 프로그램은 세계 유일의 야생식물 종자 저장고 시드볼트를 기반으로 한 특성화 교육입니다. 청소년들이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일상생활 속에서 탄소 중립을 실천할 수 있도록 기획 개발되었습니다. 특히 코로나19로 인해 현장 학습에 제약이 많은 특수학교, 도서벽지 학생들의 교육 불평등을 해소하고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자 교육기부 형태로 진행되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한반도에 자생하는 다양한 야생식물들이 점차 사라져가지 않도록 산림생물 다양성의 지속적 보존을 위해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이 앞장서겠습니다.
다시 한번 2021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 프로그램 경진대회에서 수상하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국립백두대간 수목원 화이팅!
국립백두대간 수목원 화이팅!
에코피스 아시아는 우리 미래인 초등학생들이 살기 좋은 환경을 이루기 위해 만든 따소미 에코스쿨 프로그램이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 프로그램 경진대회에서 환경부 장관상을 받아 매우 기쁩니다. 이를 계기로 세상의 생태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따소미 에코스쿨이 환경부 장관상을 수상하게 되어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역난방공사는 친환경 에너지 공기업으로서 미래 세대가 기후위기에 대응할 수 있도록 따소미 에코스쿨을 개발하였는데요. 이 프로그램이 학생, 선생님, 부모님들에게 의미 있는 환경 프로그램으로 인정받고 있는 것 같아 참 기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탄소 중립 실천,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기업들의 가장 큰 이슈는 ESG 경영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기업들이 환경에너지 교육을 위해서 적극적인 동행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학교에서 필요했던 자료들을 이렇게 에코피스 아시아와 함께 이제 개발을 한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수상까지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이를 계기로 계속 학교에서 필요한 환경교육 자료들이 속속 개발이 되었으면 합니다.
최근에 교육에 놀이와 게임을 접목시켜서 학습자들의 참여 동기와 몰입도를 향상시키는 교육 gamification 사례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gamification을 활용한 환경교육이 또 다양하게 시도되면 좋겠습니다.
지금껏 늘 딱딱하고 재미없는 환경교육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교육 프로그램은 대면과 비대면을 모두 다 적용할 수 있고 참여자들이 다 즐겁게 수업을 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따소미 에코스쿨은 올해 서울과 경기도를 포함한 전국 50개 이상의 학급에서 진행했는데요. 특히 학생들이 방탈출 수업을 정말 좋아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아이들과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프로그램이 SDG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런 프로그램들이 향후에는 국제협력 사업에도 활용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립공원공단 한려해상 생태탐방원입니다. 저희가 이번 제17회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 프로그램 경진대회에서 환경부 장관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생태탐방원에서 새로 만든 프로그램은 카카오톡 챗봇과 대화하면서 셀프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비대면 환경교육 알로의 깃털색을 찾아줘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생태탐방원에 오셔서 이런 자연 풍경도 즐기시고 알로와 함께 만지도에서 재미있는 야외 미션도 하면서 국립공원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서 상을 받게 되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코로나19로 작년과 올해 많이 힘들었지만 이제 조금씩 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지금까지 못했던 만큼 더 많은 분들과 자연에서 즐겁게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환경교육 관계자 여러분 화이팅! 안녕!
다음은 환경교육 프로그램 경진대회 우리 한국환경교육네트워크 상임 대표님 상이 되겠습니다. 세 분께 축하 인사를 드리면서 세 분의 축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풀빛누리 광교 생태환경 체험교육관입니다. 지난 여름 4일 동안 4가지 주제로 풀빛누리 4일 사색 환경캠프가 열렸습니다. 4일 동안 환경캠프를 진행하면서 열심히 환경도 실천하고 실천한 후에 환경코인도 적립하고 이렇게 적립한 코인을 시민단체에 기부하는 아주 멋진 프로그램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참여도도 높고 만족도가 높았던 이 프로그램을 제17회 한국환경교육 한마당 프로그램 경진대회에서 우수한 프로그램으로 선정이 되어서 한국환경교육네트워크 대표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기쁜 소식을 풀빛누리 가족들과 4일 동안 열심히 활동한 친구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을 계기로 앞으로 더욱더 환경을 고민하고 실천할 수 있는 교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김남경,
촬영 김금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맹산환경생태학습원 교육팀장 이영선입니다. 2021년 제17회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 개최를 축하합니다. 저희 맹산환경생태학습원은 이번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 프로그램 경진대회에서 한국환경교육네트워크 대표상을 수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상을 받게 되어 대단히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맹산환경생태학습원은 더 나은 사회환경교육을 위하여 지속적으로 도전하고 발전하는 환경교육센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작년과 마찬가지로 코로나19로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이 비대면으로 진행되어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인사드릴 수 있는 것에 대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모두 한자리에 모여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을 즐길 수 있는 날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원시 기후변화 체험교육관 원지은입니다. 먼저 저희 체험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수원시 열지도 그리기 프로그램이 2021 제17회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 프로그램 경진대회에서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 매우 영광입니다. 이번 경진대회를 준비를 하면서 저희 프로그램을 조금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요. 부족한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면서 보다 나은 환경교육 프로그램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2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참가자분들을 영상이나 사진으로만 뵙고 있는데요. 내년에는 상황이 나아져서 꼭 대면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저희 수원시 열지도 그리기를 위해서 함께 노력해주고 계신 수원 기후행동 네트워크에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모든 이제 일정이 마무리가 됐고요. 끝으로 제17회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우리 한국환경교육네트워크의 김택천 상임대표님의 마지막 말씀을 청해 듣도록 하고요. 내년 행사에 대한 간략한 구상과 계획도 대표님이 말씀을 잠깐 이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김택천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네, 2박 3일 동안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1년 동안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활동하셨던 내용들을 가지고 2박 3일 동안 마음껏 발휘를 하셨고, 올해 입상되신 이러한 프로그램들도 각 전국의 각지에서 많은 벤치마킹을 활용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아마 1차적으로 세종시가 이 18회 대회를 신청을 하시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세종시가 원만하게 이 대회를 좀 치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성원을 해 주셔야 세종시와 함께 제18회 대회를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준비하셨던 이러한 프로그램들도 내년에는 더욱더 한 발 더 느낌과 감정으로, 교육이라고 하는 게 전달식보다는 느낌과 감정으로 여러분들에 대해 다가가는 한국 환경교육의 새로운 장을 만들어내는 제18회 대회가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제17회 대한민국 환경교육 한마당 전체 폐회의 문을 닫습니다. 감사합니다.